됐다.
어차피 아니, 정민호 정민호는 이미 알고 있고 서희연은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어, 알겠지, 정민호.
알 필요 없고.
이렇게 합시다. 됐죠?
상관없는데?
어, 큐를 해볼게요. 십이 쪽이요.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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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를 해볼게. 그러니까 큐는 스택이랑 같이 맨날 이렇게 나오는 좀 개념 중에 한 개인데, 스택은 잘 보이지?
예.
네.
어, 스택은 요렇게 한쪽 끝에서 한쪽 끝으로 삽입 삭제 왔다 갔다 하는 애인데, 큐는 이제 삽입하는 거랑 삭제하는 거랑 위치가 달라요. 그러니까 너네 버스 타는 거 생각하면 돼. 버스 줄 서는 거. 그럼 이렇게 붕붕 이렇게 가잖아요. <laughs> 그러면 첫 번째 사람이 줄 섰어. 두 번째 사람이 줄 섰어. 세 번째 사람이 줄 섰어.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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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옷, 옷, 옷 섰어. 그러면 빠져나가는 얘부터 빠져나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빠져나가잖아요.
예.
맞죠? 그래서 처음에 들어온 애가 제일 처음으로 나간다 해서 얘는 선입선출이에요. 선입선출. 요게 딱 큐 모양이거든. 이렇게 생긴 거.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요게 모양인데 이 스택에서는 요렇게 생겼으면 제일 위에 애를 우리가 top이라고 했잖아요. 요거 말고 큐에서는 front랑 rear랑 두 개를 씁니다. Front랑 rear. Front랑 rear 두 개를 씁니다. 큐는. 그래서 어?
아니에요.
어. Front는 front는 <laughs> 깜짝 놀랐어. Front는 그 제일 첫 번째 요소 바로 앞에 위치. 그러니까 B가 있으면 B 바로 앞에 여기를 가리키고요. 그다음에 rear는 제일 마지막 위치 D를 가리켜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큐가 이렇게 다섯 칸이 있다고 해봐. 다섯 칸이 있으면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으면 front랑 rear가 둘 다 마이너스 일을 가리키고 있어요. 제일 처음에는. 그러면 내가 삽입을 하면 front가 움직이겠어? Rear가 움직이겠어?
그래요.
Rear가 움직이겠지?
리어요.
맞죠? 봐봐, 삽입해. Rear가 플러스 일 되고 삽입. 다시, 다시 삽입해.
네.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삽입해.
아, 뭐냐?
Rear가 한 개 움직이고 삽입.
이.
삽입해. Rear가 한 개 움직이고 삽입. 요렇게.
아, 예.
삭제해볼게요. 그럼 누가, 누가 움직여요?
음,
Front가 움직여. 그러면 front가 움직이고 삭제. 요렇게. 그럼 front는 제일 앞에 있는 요소 바로 앞에 가리켜야 돼. 제일 앞에 요소가 아니야. 그 바로 앞이야. 경민아. 왜 그러세요? 그쵸? 그 다음에 삭제하려면 front 움직이고 삭제. 요렇게. 어, 요렇게 되는 게 큐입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삽입 삭제를 보시면 요 스택이랑 똑같이 표시해줄게요. 요거랑 요거입니다.
핵심 문장이 두 개. 됐죠? 그러면 봐봐. 지금 아까 전에 있었던 요거 다섯 칸 다시 해볼게. 영, 일, 이, 삼, 사 있으면 front랑 rear가 있으면 삽입할 때 어떻게 한다고?
Rear 하나 앞으로 삽입.
Rear를 움직이고 삽입 이렇게 했잖아. 다시 삽입할 때 어떻게 한다고? Rear를 움직이고 삽입.
Rear 삽입.
그럼 요 코드로 다시 하면 rear를 플러스 일 시켜서 그 자리에 삽입 하면 되죠.
예.
맞죠? 괜찮죠?
네.
예, 요 정도는 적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삭제하는 거 어떻게 한다고? Front를 움직여서 삭제.
프론트를 앞으로.
맞지? Front를 움직여서 삭제. 그러면 요 코드로 쓰면 어떻게 돼? Front 플러스, front 플러스 일 해서 그거 return 하면 삭제가 되겠죠. 됐어요.
예.
저 듣고 있니, 얘들아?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추, 아니, 스택이랑 마찬가지로 삽입할 때도 가득 찼니? 물어봐야 되고 비었니? 물어봐야 돼. 맞지? 가득 차면은 삽입이 안 되고 비었으면 삭제가 안 되잖아. 맞지? 그래서 요거 두 개 조건을 알아볼 건데 일단 비었냐고 물어보는 조건은 뭐겠어요?
탑절.
아니, 비었니? 라고 물어보는 조건은 어떨 때 비었다고 얘기할 수 있어?
그 F랑 R이 같을 때.
니, 니어가.
어, front랑 rear 같을 때 지금 요 상태.
음.
맞지? 지금 요거 텅텅 비었잖아. 그러면 얘는 뭐라 적을 수 있어요? Front랑 rear랑 같을 때 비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코드 있어요. 여기 front랑 rear랑 같을 때 is empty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가득 찼니? 라고 물어보는 거는 얘 봐봐. 요 상태에서 만약에 front rear가 요렇게 있었는데 만약에 다섯 개를 삽입을 합니다. A, B, C, D, E 삽입하면 rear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더 이상 rear가 오른쪽으로 갈 수 없기 때문에 삽입이 안 되죠. 그러면은 가득 찼니? 라고 물어보는 건 rear가 언제일 때?
X
어, max 마이너스 일일 때.
X
Max가 이때 오이기 때문에 max 마이너스 일이면 요 자리에 있으면 가득 찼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is full 조건은 rear가 max 마이너스 일일 때 입니다. 요거 하나, 둘, 셋, 네 개는 적을 수 있어야 돼. 스택하고 마찬가지로. 알겠죠?
예.
이야, 괜찮죠? 요렇게 푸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밑에 요것도 있어요. Peek. Peek도 있는데 얘는 뭐냐면 어, 그 front 제일 앞에 있는 요소가 뭔지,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보면 요거 A, A를 return하는 거야, peek는. 그래서 front 플러스 일, front 플러스 일 한 값을 이제 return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 어, 얘는 그냥 그렇구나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애를 return 시키는 거. 그러면 봐봐. 지금 이거 조건이 좀 이상하지 않아? is full일 때?
is full일 때 rear가 제일 오른쪽에 있으면 가득 찼다고 이제 표현을 하잖아.
근데 front가 만약 일이나 뭐 이면.
어. 그렇지. 봐봐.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는 가득 찬 게 맞아. 다섯 개 다 가득 찼으니까 상호야 멍 때리면 안 돼? <laughs> 멍 때리면 안 돼. 자, 봐봐. 요 상태에서는 가득 찬 게 맞아. 봐야지요. 가득 찬 게 맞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두 개를 삭제를 했어. 그러면 front 일로 가고 삭제. Front 일로 가고 삭제. 이렇게 됐어. 그러면 앞에 두 칸이 남았잖아.
네.
근데 더 이상 삽입이 돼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왜? 지금 조건, is full 조건이 rear가 max 마이너스 일인데 rear가 얘를 가리키고 있으면 rear가 더 이상 오른쪽으로 못 가기 때문에 삽입이 안 된다라고 표현을 하잖아. 근데 지금 요 상태에서 보면 얘랑 얘랑 빈칸이 있잖아요.
아니.
맞지? 빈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삽입이 안 돼.
네.
얘가 이 큐의 문제점이야.
어.
맞죠? 그래서 얘를 만약에 이 상태에서 삽입하려면 front 앞으로 당기고 rear도 앞으로 당기고 여기 있는 요소들을 다 당겨줘야 돼.
오.
근데 이걸 어떻게 해? 큐가 만약에 한 이백 개야.
오,
큐 안에 내용이 이백 개야. 그럼 이백 개를 다 옮겨야 돼.
오.
그러면 시간 복잡도가 굉장하겠죠?
네.
시간 초과 되겠다.
어, 진짜 굉장하지. 그래서 이렇게 못해요. 그래서 얘가 우리가 그냥 큐라고도 부르는데 선형 큐라고 부르거든. 선형 큐. 그러니까 선처럼 생긴 큐라 해서 선형 큐라 부르고요. 이 선형 큐는 앞에 빈칸이 생겨도 뒤에 삽입이 안 돼. 맞지요? 뒤에 삽입이 안 돼.
네.
그래서 이게 너무 문제더라. 이렇게 하니까 좀 불편하더라. 자지 마요. 자지 마. 자지 마. 자지 마. 자지 마. 자지 마. 자지 마.
민규야, 똥 마라.
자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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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하니까 삽입이 안 되더라. 가득 찼는데 이 오버플로우가 나더라. 원소 이동을 무조건 해야 되더라. 불편해. 그래서 어떻게? 원형 큐라는 애를 만들었어요. 원형 큐 또는 환형 큐라고도 하는데 어, 용어는 보통 원형 큐를 더 많이 써요. 환형 큐보다. 근데 얘는 어떻게 하냐면 얘네를 끝을 이렇게 얘네, 얘네 끝과 얘네 끝을 이렇게 딱 모아. 그럼 뱅그르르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어요. 그러면 앞에 삭제가 돼도 뒤에 계속 계속 삽입할 수 있잖아.
네.
맞죠? 그래서 얘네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영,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뱅글뱅글뱅글뱅글 돌아가는 형태로 만들어진 게 원형 큐입니다. 요렇게 하는데 그러면 원형 큐에서는 front랑 rear가 맨 처음에 어디 있겠어?
영.
영에 있겠죠. 얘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개념이 없지.
네.
맞죠? 무조건 둘 다 영에서 시작합니다. 영에서 시작해서 삽입하면 rear가 움직이고 삽입하고 rear 움직이고 삽입하고 rear 움직이고 삽입하고 삭제할 때도 front가 움직여서 삭제하고 front 움직여서 삭제하고 앞에랑 똑같아. 맞죠? 그래서 코드를 보시면 밑에 코드를 보시면 삽입 삭제가 있는데 어 요거랑 삽입, 요게 삭제 이렇게 해요.
네. 어머.
다른 게 뭐야? 선형 큐랑 다른 게? 여기 코드랑 여기 코드랑 다른 게 뭐예요?
퍼센트.
이어지면 나눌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코드만 봐봐. 그냥 글로써 코드만 봐봐.
나머지.
뭐만 달라?
나머지. 네.
퍼센, 퍼센트, max, modular max 이것만 다르잖아요.
네.
지금 요거 왼쪽 거랑 비교했을 때 여기 코드가 맞죠? 다른 거 다 똑같아. 삽입할 때도 rear 한 개 움직이고 삽입, rear 한 개 움직이고 삽입, 삭제할 때도 front 한 개 움직이고 삭제, front 한 개 움직이고 삭제는 똑같아. 근데 선형 큐에 비해서 원형 큐가 다른 게 modular max, modular max가 다르잖아.
네.
Modular max 왜 할까요?
그러니까 더하면 그 스택 길이보다 큐 길이보다 넘어가는
나머지 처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봐봐. 봐봐. 요 상태에 있었어. 만약에, 만약에 rear가, rear가 여기 칠이었어. 칠이었어.
네.
그러면 front, 여기서 뭔가 한 개 삽입을 하면 rear에다가 플러스 일을 하면 팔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팔이 아니라 뭐가 돼야 돼?
네.
영이 돼야 돼.
영이요.
그럼 이 팔에다가 뭘 해줘야 돼요?
나누기 팔.
퍼센트 팔을 해줘야 영이 될 거 아니야.
네.
와.
맞죠? 그래서 원형 큐에서는 무조건 뭔가 플러스 일 하는 행동이 있으면 전부 다 퍼센트 max를 해줘야 돼. 퍼센트 max.
음.
무조건.
뭐
됐죠? 내 말 이해했어?
예. 네.
어. 그래서 이게 칠에서 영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칠에서 영, 일, 이, 칠에서 팔, 구, 십이 아니라 칠에서 영, 일, 이 이렇게 넘어가기 위해서 퍼센트 max를 해준다. 다른 점? 괜찮죠?
네.
야.
아니요.
안 괜찮아요?
나중에 쌤 유튜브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저요?
사실 멍 때려서 내용이 중간중간에 사라졌어요.
아, 멍 때리면 어떡해.
일단 조회수 올려드리려고.
멍 때리면 어떡해. 자, 봐봐. 그래서 요 상태에서 이제 삽입을 할 건데, 여기 빈칸, 이제 요게 초기 상태야. 초기 상태에서 요거 rear랑, rear랑 front가 둘 다 영영이고, 여기 상태에서 내가 삽입해 볼게. 아, 지금 요게 front, 요게 rear입니다. 삽입합니다. 어떻게? 누구 움직여?
리어 일.
Rear를 움직이고 삽입.
리어.
삽입합니다. 어떻게?
리어를
Rear를 움직이고 삽입. 삽입합니다. 어떻게? Rear를 움직이고 삽입. 이거 계속해. 자, 그러면 C, D, E, F, G까지 왔어. Rear. 여기까지 왔어? 그럼 요 오른쪽 상태가 되잖아.
네.
맞죠? 그랬을 때 여기 지금 몇 개 들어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들어갔지? 일곱 개. 원형 큐가 좋은 점은 얘네가 앞에 삭제가 되면은 뒤에 이렇게 쭉쭉쭉 가면 돼. 왜냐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뱅글뱅글 돌아가니까 상관없어. 근데 얘의 제일 큰 문제점이 이거예요. 큐에서 max 마이너스 일 개만 삽입할 수 있어, 원소를. 그러니까 얘가 지금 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라서 max가 팔이잖아요. 근데 이 큐에서 들어갈 수 있는 원소는 일곱 개가 최대예요. 여덟 개 넣으면 안 돼.
딱 일곱 개까지, 일곱 개까지만 넣을 수 있어. 왜냐하면 여덟 개를 넣잖아.
쌤?
얘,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덟 개를 넣었어.
Empty로 판단.
그러면 front랑 rear랑 지금 같은 데를 가리키고 있어. 여기서 rear, 요게 상태에서 한 개 더 삽입하면 rear가 일로 와서 front랑 rear랑 같아지잖아. 요렇게. 그러면 공백 상태도 front랑 rear랑 같아. 그러면 front랑 rear랑 같니? 라고 물어보면 공백인지 포화인지 몰라요. 구분이 안 돼. 그래서 여기 적혀있어. front랑 rear가 같으면 포화 상태인지 공백 상태인지 구분이 안 된다. 요거 요거.
안에 있는 거 개수 세면 안 돼요.
안에 있는 거 개수를 어떻게 셀까?
안에다 처음에 못 넣고 싶잖아.
어떻게 알아? 코드적으로 어떻게 알아? front랑 rear로 이제 알 수 있잖아. 그렇지. 가득 찬 개수를 센다는 것 자체도 front랑 rear가 어디 있는지에 따라서 셀 수 있잖아요. 수학적으로 계산하니까. 그렇지. 그래서 얘랑 얘랑 구분이 안 돼요. 보통 그 큐, 원형 큐에 대해서 뭔가 이제 외부 시험에서 물으면 이게 많이 나와. 이유에 대해서. 왜 그렇게에 대해서 많이 나와.
음.
외부 시험에. 이거, 이거. 이 문장 되게 많이 나와, 이거. 여튼 그래요.
쌤이 되신다는 아, 아니에요.
뜻이겠죠.
제가 한 말은 잊어주세요.
어, 그래. 잊을게. 알겠죠? 이, 이 문장 되게 많이 나와, 이거. front랑 rear가 같을 때 공백이랑 포화랑 구분이 안 돼서 max 마이너스 한 개, 일곱 개만 삽입할 수 있다. 여덟 개 넣으면 안 된다. 그래서 얘가 단점이 반드시 빈방 한 개가 있어야 돼. 동규 씨 잠이 오는구나. 너 컨디션 안 좋아?
예?
컨디션 안 좋아?
형, 형규도 가는 거 아이가?
이 앞에 이번에 병자들이 많아요.
밀접 접촉자야?
병자들이.
창호야, 니 창호랑 어디 있지? 너 병자 아니야?
어.
마스크 줘?
나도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불안하네. 슬슬 이름을 다 왔어 지금.
마스크 마스크 저 앞쪽에도 있다.
아, 마스크 줘?
쌤 쪽에도 있어.
이미 창호가 출발했어.
장호 배달.
너? 근데 이게 선생님들이 제일 위험하신 거 아니에요?
나?
네.
검은색하고 마스크.
걸린 애들 반 다 이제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아, 그래, 멀리 있으니까.
그래도 물리적 거리가 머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멀리 있으니까. 여튼 그렇다.
내가 코로나면 너도 코로나야.
그래서 요게 큐다.
걱정 마.
아, 어지러워.
장점, 단점, 장점, 단점 쓸 수 있겠지. 장점이 뭐예요? 오버플로우 없이도 원소 이동 안 해도 되고, 오버플로우, 오버플로우 뭔지 알지?
네.
가득 차서 터지는 거잖아.
형.
어, 오버플로우 문제가 없다.
코드 이일사칠.
근데 반드시 빈방 한 개가 있어야 된다. 또는 max 마이너스 일 개밖에 삽입 못한다.
네.
말할 수 있잖아. 이렇게. 맞죠? 그 다음에 요것도 있어. 원소수. 원소수라는 것도 있는데 얘는 뭐냐면 이 rear랑 front의 값이 주어졌을 때 여기 Q 안에 원소가 몇 개 있을게, 몇 개 있게요 할 때 계산하는 식이야. 좀 신기해요. 얘 봐봐.
우와.
Front가 영이고 rear가 칠이야. 근데 max가 팔이잖아요, 지금 현재.
네.
근데 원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잖아.
네.
이 계산 어떻게 나오게? 칠 마이너스 영 플러스 팔 해서 퍼센트 팔 하면은 일곱 개 이렇게 나온다고.
오.
와우.
음.
원리 원리가 원리가 뭐죠?
우와.
이거요? 어, 수학적으로 계산해봐요. <laughs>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었어. 그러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front, 여기가 rear잖아?
네.
그럼 얘가 원소가 네 개잖아요?
네.
얘 좀 지울게, 얘들아. 좀 헷갈리니까. 얘 좀 지울게.
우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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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퍼센트 팔 더하기 rear 얼마? 오. Front는 얼마? 일. 그럼 얘 결과 얼마?
오. 이게 우와.
네 개 이렇게 된다고요. 와. 근데 이거 수식 모르면 있잖아. Rear랑 front가 값이 이건데 원소수 몇 개게 물어. 그럼 그리세요 그냥. 이렇게 있잖아. Rear가 오, front가 일, max가 팔이잖아. 아, 여덟 칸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린 다음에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이렇게네. 그러면 rear가 오네. 여기가 rear. Front가 일이네. 아, 여기가 front. 그래도 되긴 돼.
하나, 둘, 셋, 네 개.
어, 그러면 여기서 front 다음부터 원소가 있으니까 여기 하나, 둘, 셋, 넷. 아, 네 개네. 이렇게 해도 돼. 뭐.
저,
노가다 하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laughs> 네.
저 그냥 뭐라 해야 돼? 수식.
저거 굳이 max를 플러스하는 이유가 뭔가요?
이거요.
아니, 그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나올 수 있잖아.
어, 영, 영, 칠 front가
봐봐.
예를 들어서 어, 어떤 걸 하지?
칠이고
Front가 칠이고 rear가 이면은
rear가 영일 때.
이렇게 해봅시다. Rear, 여기가 front 이렇게 해봅시다. 그럼 여기에 원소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예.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요 상태에서 하면 rear가 이, front가 칠. 그럼 여기 마이너스 오 나오는데?
그럼 절대값 계산해.
그래야 아, 절대값이라는 게 없잖아.
그럼 다섯 개를 안 하잖아.
이거 퍼센트, 퍼센트 이거 안 하면은 이 마이너스 오에다가 퍼센트 max 이렇게 되잖아.
예.
말이 안 되잖아. 마이너스 삼 modulo 팔 이런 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더하기 팔 한 번 더 해줘야 세 개가 나오죠.
왜 이 마이너스 오예요? 칠.
미안, 칠. <laughs> 맞죠? 이렇게. 얘가, 얘가 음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얘를 한 번 더 해줘요. 단지 그것뿐. 됐죠? front가 값이 더 큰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런 것이다. 됐죠? 그래서, 그래서 이 공백 상태에는 조건이 뭐라고?
네?
공, 공백 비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 어떨 때?
Front하고 rear가 같을 때.
프론트랑 같을 때.
Front 랑 rear랑 같을 때. 그래서 is empty 할 때 front랑 rear랑 같을 때. 가득 찼니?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요 상태잖아요.
Rear가
Rear에다가 플러스 일을 더한 게 front랑 같으면 이라고 했잖아. Rear에다가 플러스 일을 더한 게 front랑 같으면 얘 적으면 어떻게 돼? Rear에다가 플러스 일 한 게 front랑 같으면 인데 이 플러스 일, 일 상태로 놔두면 안 되지. 어떻게 해야 돼?
그, 나, 나, 음, 네, 네.
무조건 뒤에 modulo max 이렇게 해줘야 되죠.
Max.
어,
맞죠? 그럼 요거를 다시 이쁘게 적으면 여기 밑에 되겠지. 요렇게.
아, 이뻐요.
Rear에다가 일 더한 거에다가 modulo 한 게 front랑 같으면 가득 찼습니다. 이렇게.
어
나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지금 학습지에 오류가 좀 있어요. 맨 밑에 가봐. 맨 밑에 가시면 어 요거 문장 있잖아. 요 문장 좀 이상하지 않아?
아, 왜, 아,
Rear 플러스.
이상하지 않아?
modular가 안에
어, modulo 안에 들어가야 돼. 값을 modulo 하는 게 아니라 인덱스를 modulo 해야 되잖아.
아, 네.
맞죠?
어?
그, 그렇지?
저렇게 하면 에러 뜨는 거 아니야?
이렇게 에러 나지 당연히. Front
배열을 modular.
플러스 퍼센트 max 이렇게 해야 되죠? 고쳐주세요. 내가 잘못 적어놨어. 이렇게 하면 큐가 끝입니다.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쉽게 내주세요.
쉽게 내달라고요?
그냥 시험이 쉬운 걸 바라는 남자.
이상하다.
<laughs>
저게 그냥 선입선출은 후입선출밖에 안 되는데.
선입선출. 큐는 선입선출. Top sheet에 그런 거 나오면 맞춰야 돼 이제. 큐는 선입선출이다. 맞아, 아니야?
합치면 나와요?
맞아요. 어, 그런 거 가끔씩 나올 수 있어. Top sheet에. 알겠지? 스택은 선입선출이다 하면은 땡.
X.
스택은 후입선출이다 하면 오케이. 이렇게. 그 정도 맞출 수 있어.
쌤, 덱, deque은 뭐예요?
와.
Deque? Deque이 뭐냐면 그 대충 같은 데 보면 stack queue deque이라 돼 있거든?
이화. 맞아요.
근데 나 안 할 거야. Deque은 안 할 건데 설명만 해줄게.
아싸.
이건 너무 어려워서요.
잘 안 써. 잘 안 써.
아,
어, 스택은요, 한쪽에서 여기가 삽, 여기가 이제 insert, delete 두 개 되잖아요.
네.
네.
큐는요? 여기서 insert, 여기서 delete 하잖아요.
네.
맞아요.
Deque은요?
둘 다 돼요?
둘 다 여기서 insert delete, 여기서 insert delete 이렇게 돼요.
오.
여기 deque이야. 뭐 그런 것이야. 근데
그럼 쟤는 뭐예요? 선입선출도 아니고 후입선출도 아니고 쟤는
어, queue랑 스택을 섞어 놓은 게 deque이야. 얘네 두 개를 섞어 놓은 게 deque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거 안 할 거야. 얘는, 얘는 수업 안 합니다. deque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잘 안 써서. 어. 그런 것이다. 됐죠? 그래서.
아까 지금.